이 시간에는요, 늙은 호박 갈치 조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린 호박, 일반 호박은 식재료로 많이 사용하지만 늙은 호박은 보통 사용을 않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아주 늙은 호박, 둥근 호박이 아니라 길쭉한 호박인데요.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삼백 그램입니다. 이렇게 미리 썰어 놨습니다. 물 반 컵을 넣습니다. 그리고 진간장 두 큰술을 넣습니다. 고춧가루 한 큰술 들어갑니다. 그리고 생강가루 작은 티스푼으로 한 티스푼 들어가고요. 고추장이 예, 한 큰술 들어갑니다. 그래서 양념한 것을 물에 개어서 끼얹어 주세요. 이게 늙은 호박이라 좀, 음, 시간이 걸려요. 이게 푹 물러야지 갈치하고 어우러집니다. 그래서 갈치 한 마리를 소금에 두, 세 시간 동안 절여놨습니다. 절이지 않으면 이렇게 부스러지거든요. 그리고 호박에 또 간이 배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양념을 끼얹고요. 저 건새우를 좀 넣습니다. 사십 그램입니다. 빨간, 빨간 건새우를요. 그러면 굉장히 맛이 풍부해집니다. 그리고 양파 반 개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마늘을 여덟 쪽인데 넣어줍니다. 편으로 썰었어요. 다져도 상관이 없는데요. 편으로 썰었습니다.
그리고 고추 두 개를 굵직하게 다져서 뚜껑을 덮고 익혀줍니다. 그리고 제가 향유를 저, 지난번에 만드는 법을 영상에 올렸는데요. 향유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 잘 무르기도 하지만 맛이 아주 좋아져요. 풍부해져요. 그래서 향유 두 큰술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치킨 스톡 작은 티스푼으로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마지막에 후춧가루와 대파나 쪽파 들어가면 이제 완성이 되거든요. 이 늙은 호박은요, 여린 호박보다도 이렇게 마-, 다양하게 이렇게 식재료를 사용하지 않지만요, 정말 늙은 호박은 이게 지금 딱 십일월 삼일인데요. 아주 제철이에요. 지금부터 겨울까지 둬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늙은 호박의 효능은, 어, 베타카로틴이 많아서 겨울 보약으로 최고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옛-, 옛날에, 어, 아기를 출산하고 나면은 꼭 그 늙은 호박으로 여러 가지 약초를 넣고 이렇게 그 먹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산모들의 붓기 빠지는 데 좋고, 산모가 아니라 하더라도 일반인들도 이렇게 얼굴 붓-, 부으면은 보기도 안 좋잖아요. 붓기에 최고로 사-, 어, 칩니다. 그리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암 예방에 도움이 된대요. 그리고 지금은 공해가 많기 때문에 눈이 좋지 않잖아요. 황반변성 같은 거, 또 안구 건조증 이렇게 많이들, 어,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에, 비타민 E가 풍부해서, 어, 눈 건강을 지켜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노화 방지가 예방된다고 하니 늙은 호박을 둥근 호박으로 호박죽도 쑤어 먹는 거 단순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예, 아주 늙진 않았어요. 이게 한, 음, 일반 여린 호박과 늙은 호박 중간 단계예요. 이 호박이. 그래서 이게 지금 항산화 물질이 많기 때문에 가을 제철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갈치조림에 예, 설탕 같은 거 넣지 않아도 돼요. 호박 자체에 설탕이 들어, 설탕 같은 거 다른 성분이 들어가서 이렇게 아주 달큰하고 자연의 단맛을, 어, 선물을 해줍니다. 그래서 더 이상 그 호박에 대한 효능은 말씀 안 하셔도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줄 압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익어갑니다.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를, 대파나 쪽파를 넣어주세요. 뚜껑 닫고 조금 더 익혀줍니다. 물이 많이 그 졸여졌어요. 그래서 아까 고춧가루, 고추장 여러 가지 넣은 것을 조금 더 넣어줄 거예요. 물 조절을 여러분들께서 하세요. 호박이 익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갈치가 익었고 호박이 다 익어갔습니다. 좀 오래 두셔야 간이 푹 배이고 이 건새우에 맛있는 맛이 우러납니다. 대충 졸이지 마시고 한 이십 분 정도 약불에서 졸여주세요. 그러면 아주 훌륭하고 맛있는 늙은 호박찜이 되겠습니다. 오늘 또 맛있는 늙은 호박 갈치조림을 영상에 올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그리고 행복하세요. 부뚜막영옥쌤 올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